안녕하세요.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팅 전문회사 이룸 글로빗입니다. 오늘은 트럭커분들의 팁 중 하나인 화물차 브레이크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조금은 생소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재미있는 상식을 하나 알아간다고 생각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대형 차량들은 하나의 축에 쏟아지는 중량이 몇 톤 단위로 엄청나기 때문에 풋 브레이크만으로는 감속을 모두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대형차의 풋 브레이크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하여 보조 브레이크인 엔진 브레이크가 들어갑니다. 엔진 브레이크의 보조 장치는 크게 세 가지 브레이크로 볼 수 있습니다. 제동력이 큰 순으로 보자면 retarder 브레이크, 제이크 브레이크, 배기 브레이크 순이며 지금부터 앞서 설명한 세 가지 브레이크의 장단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retarder 브레이크입니다. retarder 브레이크란 주 브레이크의 제동력을 분담하여 차량의 속도를 줄여주는 보조장치로서 주로 내려막길을 내려갈 때 retarder를 동작시켜 속도를 늦춰줍니다. retarder는 이 톤이 넘어가는 트럭이나 버스와 같은 대형 차량에서 주로 사용되며 차량의 움직임을 완전히 정지시키진 않지만 차량의 안전성을 높여 중요한 역할을 하며 저속에는 크게 효과가 없고 일정 속도 이상일 때 효과를 발휘합니다. retarder 브레이크의 작동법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측 핸들 아래의 레버를 이용하여 수동으로 일 단에서 육 단까지도 가능하며 단수가 올라갈수록 더 강하게 잡히게 됩니다. 장점으로는 직접적인 소모 부품이 없어 내구성이 좋고 페이드와 베이퍼 락 현상이 없으며 바퀴가 잠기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는 고속에서 제동력이 강하고 마찰력과 소음이 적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이크 브레이크입니다. 제이크 브레이크는 국내 최초로 적용된 시스템으로서 주사기의 원리와 같습니다. 주사기의 앞부분을 손으로 막고 피스톤에 힘을 가하여 공기를 압축한 상태에서 힘을 빼면 피스톤이 다시 원래 위치로 밀려나가지만 손으로 막고 있던 이 주사기 끝부분에서 손을 떼면 피스톤이 뒤로 밀리지 않는 것과 같은 원리를 자동차 엔진에 적용한 것이 제이크 브레이크입니다. 운전자가 제이크 브레이크를 작동시키면 평상시 네 개의 피스톤으로 엔진의 동력을 발생시키는 것을 강제로 세 개의 피스톤만 작동시키게 되면 나머지 한 개의 피스톤이 작동하지 않는 양만큼의 엔진이 바퀴 회전을 억제시키게 됩니다. 피스톤 운동을 방해하여 제동력을 얻는 것이 제이크 브레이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제동력은 뛰어나지만 단점으로는 소음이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는 배기 브레이크입니다. 배기 브레이크란 엔진의 배기 라인을 틀어막아 감속하는 브레이크로서 배기관에 개폐 가능한 밸브를 설치하여 작동 시에는 배기관을 닫아 배기되지 못한 공기가 실린더 내에 갇히면서 역토크를 만들어 감속시키는 것이 특징입니다. 작동법은 영상에 보는 바와 같이 핸들 우측의 버튼을 하단으로 내려주면 작동이 되고 그때부터 배기 라인의 밸브가 배기가스의 흐름을 막아줍니다. 저속에서는 작동되지 않으며 일정 알피엠을 넘어 엑셀을 떼는 순간 바로 작동이 됩니다. 장점으로는 가장 부드럽게 감속이 가능하며 단점은 별도의 감속 단수 설정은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화물차는 비가 오거나 눈이 와도 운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풋 브레이크뿐만 아닌 앞서 설명해드린 세 가지 보조 제동 장치들을 같이 병행하며 제동한다면 더욱 안전하게 제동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대형 화물차의 브레이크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대형 화물 차량의 차주분들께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언제나 안전이 우선입니다. 계획이 없는 목표는 한낱 꿈에 불과하다라는 말이 있듯이 언제나 성공 계획을 세우고 실행할 수 있는 트럭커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식으로 정신을 무장하고 장점으로 돈을 벌어라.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팅 전문회사 이름 글로비즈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